쌀을 씻어서 30분간 불립니다. 무를 씻어 껍질을 벗긴 뒤 두껍게 채를 썹니다. 표고버섯의 밑동을 제거하고 얇게 썹니다. 밥솥에 불린 쌀을 넣고 평소보다 20% 적게 밥물을 담습니다. 채 썬 무와 표고버섯을 쌀 위에 올리고 밥을 짓습니다. 고춧가루 1티스푼, 다진 마늘 1티스푼, 매실청 1티스푼, 진간장 2티스푼, 깨 1티스푼, 참기름 1티스푼을 넣어 양념장을 만듭니다. 밥이 되면 가볍게 섞어줍니다. 무 표고버섯밥을 그릇에 담고 양념장을 함께 준비해주면 건강하고 소화가 잘 되는 무 표고버섯밥이 완성됩니다.